우리가 걸어갈 수 있대 원래.
그래도 형 모빌리티를 이제 보러 가는데 또 루프를 타는 것도 의미가 있으니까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서부의 이제 미래가 될 수 있는 루프를 살짝 미리 경험해 보는 거.
예. 야, 루프를 경험해 보러 가겠습니다. 네.
아, 루프 정류장이네. 지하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
베가스 루프.
지금 봤을 땐.
그렇습니다. 뭐 거의 지하철인데요.
루프 안 타봤지?
루프 안 타봤지?
어? 아, 이야, 테슬라만 있어.
야, 테슬라가 쫙 있네요.
이걸 타면 되는 거죠, 저희가?
네, 그런 것 같죠?
네, 타시죠.
네.
Get in? Okay, thank you.
오케이. 우리 이쪽으로.
Hello.
네.
Good, amazing. It's first time.
Where can I get y'all to?
West Wall.
어디 갔어? 오. 네.
약간 지금 보니까 여기 약간 신밧드의 모험 느낌이 약간 나네요.
약간 그 에버랜드 느낌이 좀 있습니다. 네.
하다가 이제 다시 오고 사이버 세상으로.
야, 근데 이거 잘 뚫어.